네, 안녕하세요. 한국사 문동균입니다. 자, 이번에 출제순위 살펴볼 주제는요, 95번째 주제, 세조와 성종입니다. 조선시대 들어서 15세기 왕대사 출제가 굉장히 잘 되는 파트 중에 하나인데요. 이쪽에서 우리가 좀 비교해 봐야 되는 사료가 좀 있어요. 네, 그래서 대표 문제를 띄워놓고 보겠습니다. 대표 문제는 1번 문제고요. 네, 경찰직 16년 1차 문제가 될 텐데, 다음은 조선의 어느 왕에 대한 기록이다. 이 왕의 재위 기간에 있었던 사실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자, 상황이 어려서 무릇 좋지 않은 바는 대신한테 맡겼다. 자, 지금 내가 명을 받아 왕통을 계승하여 군국서무를 모두 처리하며 조종의 옛 제도를 다시 복구한다. 지금 이 사료의 키워드는요, 상황이 어려서 하나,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복구한다는 거예요. 사료로 굉장히 출제가 잘 되는 건데, 우리가 조선이란 나라의 기본 행정 시스템은요, 의정부 중심이에요. 그래서 의정부에서 영의정, 좌의정, 우의정, 삼정승이 합의를 한다. 그럼 대부분의 사무는 여기서 결정이 되는 거죠. 그리고 왕한테는 사인만 받는 거예요. 그걸 우리가 재가 받는다고 하는데, 이게 기본 구조예요. 근데 기본 구조를 싫어하는 왕권 강화에 치중하는 사람이 두 명이 있죠. 그게 누구냐면 바로 태종이 되겠고요. 태종, 이방원. 그 다음에 수양대군, 세조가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비교를 한번 이렇게 볼게요. 태종, 그 다음에 세종, 그 다음에 세조, 세 인물에 대한 비교. 자, 기본 형태는 우리가 의정부 서사제다라고 했는데, 태조, 세조는요, 둘은 왕권 강화에 치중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태종의 경우에는 뭐를 추구하느냐? 육조한테 모든 직무를 그대로 한 번에 갖고 오라. 직접 갖고 오라, 나한테. 원래 이 나라의 의사결정 체제가 왕이 있으면은 왕 밑에 의정부가 있고, 그 다음에 의정부 밑에 실무기관 육조가 있고, 육조에서 실무를 담당하면 의정부로 보고를 하면 의정부 삼정승이 신하들의 비판을 받아가면서 합의를 하고 그리고 결재한다. 이게 의정부 서사제죠. 근데 태종이나 세조 같은 경우에는 육조한테 직접 갖고 오라고 하는 거죠. 직접. 그래서 본인이 실권을 잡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육조 직계제 하면은 태종이 있고, 그 다음에 또 하나 누가 있다? 세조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제도의 변화 과정은 육조직계제, 의정부 서사제, 그리고 다시 육조직계제로 넘어가는 겁니다. 그러면 사료가 나왔을 때 이게 딱 봤을 때요, 예, 신하들한테 안 시키고 이제 모두 처리하겠다. 이게 육조직계제라는 느낌이 들죠. 근데 태종과 세조의 사료는 조금 비교를 해보면, 자, 세조 앞에 누가 있었냐면 문종, 단종, 어린 단종을 죽이고 왕이 됐다. 그게 바로 세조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표현 들어가죠. 상황이 어리다. 그리고 어린 왕이 있었기 때문에 재상정치가 부활해서 내가 다시 예전처럼 복구하겠다. 이런 표현이 들어가요. 그래서 이게 세조 사료가 되는 거예요.
자, 근데 태종의 경우에는 육조직계제에 있는데 이쪽은 특징이 여기처럼 크진 않아요. 대신 그렇게 나오죠. 의정부 권한이 막중함을 내가 염려하다가 벼르고 벼르다가 이때 단행했다. 이렇게 나올 겁니다. 네, 그래서 그렇게 비교를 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지금 나와 있는 문제는 이제 세조 문제가 되겠죠. 그럼 이제 적절하지 않은 것은 보겠습니다. 자, 집현전을 혁파하고 경연제도를 폐지했다. 맞죠? 네. 세조가 없애는 게 집현전, 그리고 유향소를 없애고요. 그 다음에 통치 규범을 마련하는 목적에서 조선경국전, 그 다음에 경제육전을 편찬했다 나오는데, 조선경국전, 경제육전은 요거는 태조 때입니다. 태조 때. 태조 때. 그 다음에 강력한 왕권을 행사하기 위해서 다시 육조직계제로 돌렸다. 요거 맞죠? 네, 복구했다라는 표현. 그 다음에 네 번째, 요거는 불교 관련된 건데, 불교 관련된 지문은 단독 문제 출제보다는 이렇게 왕대사 문제 출제가 될 때 그때 한 줄씩 들어가요. 이게 조선시대의 특징입니다. 왜냐면 조선시대의 경우에는 성리학사이기 때문에 불교가 주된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예외적으로 불교를 띄운 왕이 세종, 내불당에 있죠. 기타 세조, 그 다음에 이제 명종 때 문정왕후 지원이 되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 간경도감 설치하고 불경을 한글로 번역하고, 그리고 원각사지 10층탑, 요거 중요하죠. 원각사지 10층탑의 경우에는 이거는 고려 말에 경천사탑을 이어받았다라는 사실 꼭 기억하시고요. 시기 중요합니다. 세조. 그렇죠. 자, 그래서 세조 관련된 문제 봤고요. 지금 우리가 확인한 것처럼 사료 잘 보셔야 되고요. 사료. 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주제 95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